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중간 final 문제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쓸까? 어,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이네. 생물들끼리 영향 주고받는 거죠. 상호작용. 디귿은요, 환경이 생물한테네. 요거는 작용. 거꾸로 생물환경한테는 반작용. 했었죠, 수업 시간에? 갑니다. 같은 종의 기러기가 무리를 지어 이동할 때. 자, 같은 종이네. 한 종, 한 종, 한 종입니다. 됐죠? 한 종이에요. 그때 이동할 때 리더를 따라, 이거 리더제라고 하죠. 그죠? 이동하는 것은 기역이냐고? 같은 종이니까 A 내에서 B 내에서 해야죠. 니은이 맞는 거죠. 기역은 개체군 사이의 상호작용이야. 그죠? 개체군 사이에. 그죠? 아닌 거지? 이번에 빛의 세기가 환경이네요. 소나무한테. 빛이 소나무한테. 그죠? 빛이 생물한테. 디귿, 디귿, 디귿. 그죠? 작용. 맞고요. 디귿번에 군집. 자, 군집은 앞에 풀면 생물 군집이죠. 그죠? 정확히 말하면 생물이야, 생물. 비생물 아니죠. 생물입니다. 그죠? 됐죠? 될까요? 답은 니은만 되겠죠? 이공이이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 모의중간 final 문제 이십 번 문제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